자, 영춘권의 기본 방어 기술이 몇 개 있는데, 이제 그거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복장이 이랬는데, <laughs> 영춘권 하면 가장 많이 하는 자세도 몇 개 있죠. 이렇게 막는 거, 이렇게 막는 거, 박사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른 명칭도 많지만 저는 간사오라고 그래요. 간사오 옆으로,
이 고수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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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사오. 자, 이거 간사오. 자, 그리고 이제 간사오 약간 비슷한데 좀 성향이 다릅니다. 앞으로 돌진을 쓰는 거. 탄사오. 더, 땅, 더, 더, 탄사오, 탄사오, 탄사오. 네, 엄밀히 다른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봉사오. 봉사오, 봉사오. 자, 이 봉사오 뭐 있을까요? 뭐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중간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이죠. 펜사오, 펜사오죠. 그리고 이제 복사오, 당기는 겁니다. 복사오, 복사오, 그리고 랍사오, 랍사오, 그리고 질, 누르기, 눈바닥으로 맞는 박사오.
봉사 이게 이제 섞이면 이렇게 다가죠. 질충, 그리고 이제 박다, 그리고 탄다, 탄다, 그리고 간충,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할 거는 간사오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으로 막는 건데, 열로 막아도 되긴 한 열로 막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뼈가 얇기도 하고, 그리고 막아냈을 때 저지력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쪽 부분을 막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막습니다. 자, 제가 영춘권 방어기술 중에 간사오를 가장 기초라고 생각하고 가장 처음에 이제 가르쳐 주고 싶은 기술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박사오는 면적이 작아서 막기가 까다로워요. 오는 주먹을 막기가 까다롭습니다. 다른 기술로 쓰기에는 좀 불안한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통칭 제가 말하는 간사오, 이 기술은 이 전체로 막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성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하는 건데, 분명히 말하지만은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이게 정답도 아니고 이게 유일무이한 어떤 해결책도 아니에요. 영춘권이 뭐 무조건 아니고 저는 그런 거 생각 안 합니다. 대신에 영춘권만의 기술을 한번 다뤄보자, 예, 기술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렇게 해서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간사오만 위주로 해서 쓸 거예요. 이게 분명히 말하지만은 이게 만능은 아니에요. 더 좋은 상황에서 더 좋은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간사오를 알아보기 위한 거니까 간사오 위주로만 쓸 겁니다. 자, 주먹이 옵니다. 막았어요. 공격, 공격, 이런 식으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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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쓰게 됩니다. 자, 막아낼 때 주먹이 올라옵니다. 이때 이렇게 막아내면 의미가 없겠죠? 뚫고 들어올 테니까. 그래서 올 때 쳐내는 겁니다. 밖으로 쳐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보세요. 주먹이 와요. 의미가 없죠? 맞으니까 팔로 맞춘다면 맞겠죠? 공격이 맞습니다. 그래서 팔로 맞춰봤자 공격이 맞습니다. 이렇게 치기만 해서는 공격이 여지없이 들어옵니다. 막아내도 뚫리겠죠? 빠른 공격에는. 그래서 어떻게 막느냐, 어떻게 쓰느냐.
몸만 좀 풀어주는 겁니다. 쳐냅니다. 이게 영춘권에서는 측심마라고도 하죠. 몸을 틀어주는 거예요. 어려운 말을 쓰기 싫어요. 저는 몸 틀기. 주의해요. 틀어서 밖으로 보냅니다. 이렇게 완전 밖으로 나갑니다. 똑같이 또 옵니다. 주먹이 일로 와요. 그때 맞았네? 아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뚫어 내보냅니다. 확실히 보이죠? 주먹입니다. 틀어서 밖으로 보냅니다. 졸로. 괜히 위로 밖으로 보냅니다. 내 몸에서 닿지 않게 하는 겁니다. 똑같이 밖으로 보냅니다. 에너지가 밖으로 나가죠. 쳐내죠. 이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하는 겁니다. 주먹, 예, 절로 나갑니다. 주먹 옵니다. 밖으로. 자, 이게 하는 간사오. 그래서 막을 때 이런 걷어 막는 또는 흘려 막는 기술이 되게 많습니다. 주먹이 온다 쳐서 흘려보낸다. 주먹이 온다 쳐서 흘려보낸다. 주먹이 온다 치면서 저도 몸을 같이 틀죠. 그래서 흘려보내고 저 안전하게 이렇게 다음 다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쓰는 겁니다. 절대로 피켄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 몸 팔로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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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하는 거는 좋죠. 아무 의미 없어요. 특히 간사오 쓸 때는 공격 방이 오면은 이렇게 몸을 틀어서 이쪽 방향으로 흘려서 보냅니다. 이렇게 해서 공격을 흘려야겠죠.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흘려보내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영춘권에서만 특화된 건 아니죠. 다 쓰는 거니까. 혹시라도 이 크라브마가 할 줄 아시는 분들은 되게 익숙한 동작일 거예요. 이렇게 걷어막는 거. 크라브마가에서 저도 이제 세미나 몇 번 참석했었는데, 크라브마가에서 오는 칼을, 특히 배 쪽에 오는 칼을 막아내면서 치는 게 있어요. 버스팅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통령에 대한 전화를 2천을 보면서.
자, 버스팅 또는 이렇게 오는 칼날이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는 칼날을 이렇게 치는 게 있죠. 버스팅. 당연히 밑으로 올 때는 칼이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몸을 뒤로 빼면서 또 칩니다.
식이라고 막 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영춘권하고 되게 흡사해요. 영춘권 막기도 그렇게 막습니다. 크라브마가에서는 칼이 주먹보다 기니까 안전하기 위해서 최대한 멀리서 막아요. 닿지 않게. 영춘권도 방어가 특화된 무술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격자에서부터 안전을 추구합니다. 이걸 제가 왜 기본으로 많이 하느냐, 여러 가지 막기가 있는데, 격투기를 저는 배워보고 있지만은 매치에서 보면은 주먹을 치다가 이제 와요. 무엇이 와. 이쪽으로 오는지 여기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하는 동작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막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 이게 간사오가 그런 게 되는 겁니다. 어디로 올지 모르겠는데 올 것 같아요. 그때 쓰는 게 간사오입니다. 또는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자, 이쪽으로 제가 이렇게 서 있어요. 상대방이 주먹을 때릴지 옆을 때릴지 여기 발줄 살짝 모르겠어요. 이때 이렇게 막아낸 거야. 그럼 이제 전방위 방어가 되겠죠? 똑같이 이쪽으로 할 때, 뭐지 올지 잘 모르겠지, 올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막아냅니다. 자, 로우 킥, 이쪽에 하단차기 온다. 같이.
이렇게 전방위로 막아내는 게 이제 간사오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왔어요. 왔는데 모를 때, 그래서 전방위 막아내기, 전방위 막아내기, 치기, 요게 간사오입니다.